안녕하세요, 다도센세입니다. 오늘도 한자 공부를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한자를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일단 한국어와 일본어 비교해서 봐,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이제 부수 부분이 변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한자에서 이제 부수 부분을 좀 이제 변화를 시키면서 이 한자가 비슷비슷하지만 다른 의미로 가는 그런 부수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어렵잖아요. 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좀 들어주세요. 한자는요, 부수와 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부수라는 것은요, 그냥 이제 한 글자, 나무목처럼 한 글자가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이제 한 글자 안에 두 가지가 들어가거나, 혹은 밑에도 들어가거나, 위에도 들어가거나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부수와 방으로 이루어져 있는 한자만 보도록 할게요. 부수라는 것은 일본어 부슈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방이라는 것은 츠쿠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우리가 방이라는 쪽, 요쪽 부분은 계속해서 동일한 한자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부수가 변화가 되었을 때 이 한자가 어떠한 의미로서 비슷하게 남아 변화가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알아볼 한자는요, 그치다, 간자를 쓴 요 한자입니다. 얘만은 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저도 익숙치 않아요. 요 한자 하나만은요. 그래서 그치다 간자라고 합니다. 근데 이 한자가 들어가면 뭔가 그만두다, 그치다라는 게 앞에 어떤 부수가 오든 그런 식의 느낌이 있어서 아, 얘가 오면 좀 멈추다, 그치다라는 뉘앙스가 있구나, 그런 걸 풍기는구나 라는 건 인식은 하고 있었는데요. 일단 그치다 간이고, 중요한 거는 얘가 그치다 간인 거는 여러분 모르셔도 됩니다. 일단 요렇게 생긴 게 좀 이렇게 스탑의 의미가 있다라는 정도만 외워주시고 간 요런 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자, 이제 보실게요. 그치다 간자를 가지고서 이제 여러 가지 변수, 앞부분을 변화를 시켜볼게요. 자, 보시면 앞부분에 우리 굉장히 쉬운 거부터 갈게요. 음, 쇠금, 그러니까 금, 금자를 넣어봅시다. 금자. 그러면 우리 그냥 김씨 할 때도 이 다 금 들어가는 거 많이 보셨죠? 이 금자가 부스로 들어갔을 때는요, 금이 어때요, 여러분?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죠? 그래서 반짝반짝 하는 게 사람의 눈길을 멈추게 한다, 그치게 한다 라고 해서 이거는 은, 은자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 이 앞부분 하나만 썼을 때는 금이었잖아요. 금메달. 근데 요렇게 그치다, 간자가 같이 쓰여서 부수로서 지금 금, 금자가 왔을 때는요, 이거는 이제 은, 은자가 됩니다. 은메달 할 때 은자예요. 요렇게, 요거는요, 일본에서 긴이라고 있습니다. 긴. 그래서 이 긴이 들어가는 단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긴코, 은행할 때 요 한자가 들어가죠. 그래서 금처럼 우리가 봤을 때 눈을 멈추게 하는 거 은이다 라고 요 한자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수를 좀 더 쉬운 걸 계속해서 나가 볼게요. 나무 목자를 넣어 볼게요. 나무 목자를 했어요. 자, 우리 나무가 멈추고 그치고 지탱할 수 있게끔 잡아주는 거, 이거 바로 뿌리 근자가 됩니다. 전혀 다른 것 같지만 어떠한 연관성은 있다 정도로는 여러분 납득을 해주실 수 있겠죠. 나무가 움직이지 않고 멈춰 있게끔 해주는 것, 즉 뿌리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요건 뿌리 근자이다 라고 외워주시면 되고요. 뿌리라는 거는 내 라고 얘기하고요. 뿌리 근, 근이라는 부분은 음이죠. 그러면 우리나라와 굉장히 발음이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후는 한국만의, 일본만의 해석이 들어간 단어라기 때문에 순 한글, 순 일본말로 정해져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근데 음인 거는 이제 이 한자를 중국 한자로 읽는 거를 한글처럼, 일본어처럼 외워주는, 읽어주는 거기 때문에 발음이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이 뿌리 근자의 근은요, 콩이라고 있습니다. 콩. 그래서 근거라든지 근본이라든지 이런 단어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콩이라고 해서 콩교, 근거, 콩본, 근본 이런 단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뿌리 근자는 내콩이라고 외워주시면 내콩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뿌리 굉장히 크다. この根本当に大きいねこの根っこ라고도 얘기하는데요. 本当に大きいね 라고 얘기해 주시면 이 뿌리 진짜 크다 라고 얘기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근이라고 읽어주는 우리나라의 모든 부분들은 콩이라고 외워준다, 읽어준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치다. 자, 계속 두고요. 앞부분에 부수를 달리해 보겠습니다. 언덕자를 내볼 거예요. 이렇게 언덕자가 나와버리면요, 언덕에서 이제 사람들을 어떻게 가도 오도 못하게 하는 뭔가 한계점을 두다, 사람들을 멈추게 하다, 벽을 세우던지 뭘 해서 사람들을 멈추게 한 거예요. 이제 여기는 한계가 왔다라고 해서 한자, 막을 한자가 됩니다. 이제 막을 한자이기 때문에 많이 쓰이는 게 이제 한계, 한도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하나다 정도의 하나다 한자가 돼요. 그러면 이 한, 하나다에 해당하는 요거 쓰이는 부분은 카기루 동사 있습니다. 그러면 한정하다, 한정되다, 하나다 라는 뜻이 되고요. 하나다 한자이기 때문에 한에 해당하는 음은 겐이 되겠습니다.
조금 비슷하진 않지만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한도는 겐도, 카드노 겐도, 카드의 한도라든지 한계, 겐카이, 세 개 할 때도 세카이 하셨죠? 그럼 그 개를 데리고 와서 겐카이, 겐카이 해주시면 한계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변, 부수를 바꿔볼게요. 눈목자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눈목자에다가 지금 그치다 간자가 같이 나왔어요. 눈에 머무르게 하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이 있던 것을 지금 우리 눈에 보이게끔 머무르게 하는 것, 즉 안구 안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 안구 안자가 들어가는 이제 안과라든지 안구라든지 이런 단어들이 형성이 될 텐데요. 그러면 강규라든지 강가 이런 식으로 단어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굉장히 한국어와 형성이 비슷하기 때문에 단어들만 한자 하나씩 해가지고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음심변자를 가져올게요. 마음심변을 부수로 넣었을 때 이건 무슨 한자가 될까요? 마음에 담아둔대요. 그래서 마음에 계속 멈춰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행복한 마음이 마음에 멈춰 있나요? 아니면 슬프고 원망스러운 마음이 마음에 멈춰 있나요? 기쁜 거는 생각보다 되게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슬픈 거, 원망스러운 거, 이게 바로 마음에 계속 남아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한스럽다 한자입니다. 원망스럽다 한자. 자, 그래서 요거 보시면 이 한자 하나로 보시면 이제 원망스럽다, 한스럽다에 해당하는 동사가 나와야겠죠? 우라무. 그러면 미워하다, 원망하다 라는 동사가 되고요. 원한, 회환, 그 다음에 뭐 통한 이런 식으로 단어가 있겠죠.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이때 한스럽다 한자는요, 콩이라고 발음이 되고요. 즈콩, 통한, 그 다음 원한, 앵콩, 원한, 앵콩, 그 다음 회한, 카이콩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회환, 원, 원한 이런 것들은 일본어는 별로 이렇게 쓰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이 우라무라는 동사를요, 명사로 바뀝니다. 우라미라고 명사로 바뀌어서 우라미오 못테, 우라미가 아떼, 소유 한자이 오코시마시타 라든지 앵꽁이라든지 이런 단어가 너무 무거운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요. 우라무의 명사 형태 바꿔서 우라미 하셔서 우라미가 아리마시테, 고이고토가 오코리마시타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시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앵꽁, 츠꽁 요거는 안 외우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별로 쓸 일도 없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와 동일하게 한자 구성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그에 따른 단어들도 똑같이 매칭되는 단어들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자 읽는 방법들만 여러분들이 조금 익숙이 되시면 여러 가지 한자를 읽어나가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보시면요. 오늘은 그치다 간자를 통해서 여러 변수가 나왔을 때 뭔가 이 그치다라는 느낌은 가지면서 변, 그 부수에 따라서 얘가 말해지는 게 조금씩 달라지죠. 조금씩 이야기되는 주제 부분이 달라지되 다 그치다 멈치, 멈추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그 지금 방 쪽이죠. 츠쿠리 부분. 츠쿠리 부분이 기존에 갖고 있던 의미와 이 부수가 추가적으로 주제를 정해주는 부분을 잘 기억을 해주시면 여러분 한자 외우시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한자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조금 더 접하려고 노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 계속 한자는 해나갈 거고요. 제가 짚어드린 한자들만 조금씩 조금씩 외워가시면 그래도 어느 정도 레벨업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오츠카레사마데스.